오늘은 호박빵 펌킨 브레드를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 빵은 가을이 되면 스타벅스 커피점에서 한 조각에 5달러 정도에 판매가 되는데, 저는 너무 비싸다는 생각이 들어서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하고 작년에 도전해 보았더니 생각보다 쉽고 맛이 좋았어요. 빵의 주재료는 호박 껍질과 씨앗을 제거하고 삶거나 오븐에 구워서 만든 호박 퓨레인데, 마침 남편 생일 전날 뒷집 레아가 직접 만든 퓨레를 가져다 주어서 펌킨 브레드를 만들었어요. 피스타치오와 호두는 한 줌씩 칼로 잘게 다져주세요. 먼저 큰 볼에 달걀 4개를 깨뜨려 놓고 설탕 1컵, 브라운 슈가 1컵, 바닐라 엑기스 2작은술, 식물성 기름 1컵을 넣어 습재료를 준비해주세요. 이 레시피는 빵 2개 분량이에요. 다른 볼에는 중력분 2컵과 박력분 1과 2분의 1컵을 체에 곱게 내려주고, 베이킹 파우더 한 작은술과 베이킹소다 한 작은술, 소금 한 작은술을 넣어주고, 여기에 시나몬 가루 2큰술과 nutmeg 한 작은술, 정향가루 2분의 1 작은술, 카다몬 가루 2분의 1 작은술, allspice 한 작은술, 생강가루 한 큰술을 넣고 잘 섞어 준비해주세요. 이제 준비해둔 섭재료를 아주 곱게 저어 설탕이 완전히 녹도록 해주고, 반죽에 호박 퓨레 2컵을 넣어준 다음 잘 섞어주세요. 그런 다음 준비해 놓은 견과류를 넣어 섞어주고 가루 재료를 나누어 넣어가면서 부드럽게 섞어주세요. 이렇게 준비가 다 된 다음에 이제 구워줘야겠죠. 빵틀에 기름을 발라주고 반죽을 4분의 3 정도만 나누어서 넣어준 다음에 가볍게 톡톡 쳐서 기포를 빼주세요. 마지막으로 호박씨를 뿌려 장식해줍니다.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를 375도 섭씨 약 190도로 예열한 뒤 45분에서 1시간 정도 구워주고 나무젓가락으로 찔러보아 묻어나지 않으면 완성이랍니다. 빵은 꺼내어 한 김 식힌 뒤 드시면 되고, 냉장고에 넣었다가 다음날 데워 먹어도 정말 맛있고요. 남은 것은 냉동 보관을 해도 돼요. 저는 손님상에 내놓으려고 시나몬 스틱과 견과류로 장식했는데 정말 인기가 많았답니다. 무엇보다도 이 호박빵은 우리 꼬마 농부 제이제이가 직접 농사지은 호박으로 만들어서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 제이제이가 농사지은 호박인데요. 정말 농사 잘 지었지요. 미국에서 펌킨 파이나 펌킨 브레드에 딱 맞는 품종이랍니다.